네, 카멜라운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. 바로 양재현의 로또파워. 이번 주도 이혜성님의 협찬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앞에 있는 로또는 이혜성님의 로또입니다. 여덟 장이고요. 네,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서 산 사만 원어치 번호입니다. 오늘 확인을 해볼 거고 과연 일 등이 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네이버에 로또 치신 다음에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큐알코드로 확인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, 과연 당첨됐을지. 첫 번째 꽝. 첫 번째 꽝. 자, 빠르게 가볼게요. 두 번째, 어 잠깐만, 다리 쥐났는데? 오씨. 두 번, 아 잠깐만. 두 번째, 두 번째도, 두 번째는 더 꽝. 자, 두 번째는 지금 이십 개 번호 쓴 것 중에 네 개 맞았고요. 여러분, 첫 번째는 아쉽게도 안 됐고요. 아쉽게 안 됐고, 두 번째, 어, 세 번째 안 됐고, 제일 마지막. 네, 이번 주도 실패입니다. 이혜성님은 이번 주도 실패입니다. 보다 지금 확률이 높아요. 아, 두 번째는 하나도 안 맞았네요. 자, 세 번째는, 아, 한 개. 네 번째도 한 개. 다섯 번째는 한 개. 네, 이번 주도 실패입니다. 시부레. 양재현의 로또파워 끝내겠습니다. 아씨.
그.